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힌두교의 한 주술사는 수백 년이 지나도 항상 똑같은 얼굴로 살아왔기에 그 마을 사람들에게 살아있는 신화로서 마을의 수호신으로 여겨져 왔다. 1999년 여름 영국의 한 학자가 그에게 불사하는 방법을 물었다. 주술사는 그 중요한 비밀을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해줬는데 오래전부터 그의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불사의 주문이 있다고 했다. 그리고 그는 그 불사의 주문을 그 자리에서 읊어줬는데 도저히 따라할 수도 없는 기괴한 억양이었고 주문이 끝나고 난 뒤에는 그 기억만 안개에 쌓인 듯이 갑갑함을 느꼈다고 했다. 그는 이 주문을 자신의 집안에 도움을 준 한 사람에게만 알려줬다고 말했는데 그 한 사람은 이름만 들으면 잘 알만한 역사적 인물이라고 했다. 2005년 한 고등학생이 학교 과학실에서 거무튀튀한 얼룩이 묻어있는 망원경을 주었다. 모양새도 볼품이 없어 별다른 생각 없이 버리려던 그는 망원경으로 운동장을 봤는데 놀랍게도 망원경에는 배에 피를 철철 흘리고 있는 여학생의 모습이 비쳤다. 공포에 질린 그는 망원경을 들고 도망치듯 집으로 향했다. 며칠 후 여학생이 강도의 칼에 배를 찔려 과다출혈로 사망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 후 그는 그 망원경이 사람이 어떻게 죽을지 볼 수 있는 거라는 걸 깨닫고는 무섭지만 놀라운 경험들을 즐기기 시작한다. 죽음의 공포에 무감각해질 때쯤 그는 놀라운 생각을 뒤늦게서야 깨닫는다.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온 그는 화장실의 거울 앞에 서서 망원경으로 자신을 봤다. 그리고 그는 그 자리에서 사망했다. 프랑스의 샤랑트 지방의 한 마을에는 유령이 자주 출몰하는 폐가가 있었다. 1998년 배낭여행 중이던 F는 호기심에 폐가를 찾았다. 오전이어서 그런지 폐가는 섬뜩하기보다는 신비로운 느낌을 줬다. 단순한 괴담일 거라 생각한 F는 대수롭지 않게 폐가를 나왔고 지금껏 방문한 다른 지역들과는 달리 상당히 다른 분위기의 마을이 마음에 들어 하루쯤 묵고 가기로 했다. 마을이 재개발 지역으로 선정되면서 상당히 북적이는 동네를 돌아다니던 F는 다른 때와는 달리 기분이 들떠 많은 마을 주민들과 이야기를 나눴고 그들이 호의로 건네는 특산물을 기분 좋게 받아 먹었다.
해가 질 무렵 F는 마을회관 근처를 지나치는 도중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듣는다. 그 순간 마치 눈앞에서 번개가 치는 것처럼 번쩍하더니 F는 방금 전까지만 해도 해가 떠있던 하늘이 어둑해져 있다는 걸 깨달았다. 뒤늦게 F는 폐가에서 나온 지 이틀이나 지났다는 걸 깨닫고 경악했고 3개월 뒤 원인 불명의 병으로 사망했다. 1983년 6월 23일 신학자 레너는 놀라운 이야기를 언급했다. 날조되어 있지 않고 삭제되지 않은 원본의 성경에는 천사와 악마의 진실된 모습, 천국과 지옥의 위치, 신 혹은 악마를 강림시키는 방법들이 암호화되어 적혀 있다고 말했다. 하지만 현재 오리지널 성경에 수록되어 있는 사실들을 현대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없다는 판단하에 성경은 유럽의 어느 성당 지하에 숨겨져 있다고 한다. 또한 그 주변에는 총기 발포가 허용된 요원들이 주위를 지키고 있다. 이 사실을 밝힌 레너는 멕시코로 망명 후 종적을 감췄다. 2003년 피렌체 국립도서관의 사서였던 미켈라는 도서를 정리하는 도중 눈에 띄는 책을 발견한다. 누런빛이 감돌고 재질을 알 수 없는 가죽에 장수가 불과 50쪽도 안 되어 보이는 그 책에는 만물사전이라는 제목이 적혀 있었다. 책을 읽은 그녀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한다. 그녀가 지금껏 살아오면서 가장 궁금했던 의문에 대한 답들이 적혀 있었는데 3페이지를 넘어간 뒤부턴 백지였다. 그리고 다시 뒤쪽을 넘겼을 때 방금까지 봤던 내용 또한 사라져 있었다. 지금도 그 책은 피렌체 국립도서관에 존재한다. 세계 최초로 가장 깊게 잠수한 기록을 가지고 있는 잠수함은 트리에스테호이다. 그 잠수함에 승선 중이던 3명은 10,000m쯤 잠수했을 때 잠수정에서 나오는 불빛에 비친 건물들을 볼 수 있었다. 마치 지평선처럼 끝없이 펼쳐진 도시의 풍경에 흥분한 그들은 육지로 올라와 상부에 자신들이 봤던 내용들을 보고했고 이상하게도 정부는 그들이 본 것들을 함구할 것을 명령했다. 그리고 2년 뒤 탐험에 참가했던 피컬슨 부자는 의문의 사고를 당했다. 러시아의 한 지역에는 연대조차 알 수 없는 낡은 저택이 존재해왔다. 저택의 거실에는 한쪽 벽을 가득 메울 정도로 기괴하게 큰 초상화가 존재한다. 하지만 초상화 속 3명의 인물은 몸만 그려져 있을 뿐 얼굴 부분은 마치 누가 일부러 찢어놓기라도 한 것 마냥 잘려나가 있었다. 하지만 더 믿을 수 없는 사실은 초상화 속 인물들의 손가락이 7개씩이었던 것이다. 생각할 때 나오는 미묘한 뇌파의 변화를 감지하고 분별해낼 수 있다면 사람의 생각을 읽을 수 있다. 극히 드문 확률이지만 선천적으로 상대방의 뇌파를 감지해내서 적게는 기분의 변화만을, 크게는 생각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적어도 5천만 명 중에 한 명꼴로 존재한다.
일본에서 무리지어 생활하는 까마귀들은 하루라도 보이지 않는 날이 없다. 하지만 까마귀들의 사체는 보기 힘들다. 어느 사람은 야생동물은 죽음을 맞이하면 물리적으로 소멸할 확률이 높다고 한다. 그러나 단순한 추측일 뿐 정확한 해명은 되지 않았다. 한 도시에서 타살당한 남성의 시체가 발견되었다. 발견자는 우체부로 어느 날부터 우편함에 우편물이 모여있는 것을 깨달았다고 한다. 시체는 이미 부패하고 있었고 범인은 체포되지 않은 채 사건은 미궁에 빠져버렸다. 남성의 사망 추정 시각이 발견 당일에 아침 7시였다고 하는 결과만이 나왔다. 사이타마에 사는 회사원 A씨는 수면 부족 때문에 멍하게 있는 일이 많았다고 한다. 그날도 차로 출근했지만 도착하자마자 지갑을 집에 놓고 온 것을 알아차렸다. 지갑을 가지러 집에 되돌아가려고 한 A씨는 눈을 의심했다. 차에 키를 꽂는 구멍이 없어진 것이다. 1977년 12월 이집트의 한 지방에 성모 마리아가 나타났다. 도기를 보관하는 유적지에 빛나는 여성의 모습이 나타났다고 하는 것이다. 특히 어떤 변화도 없었고 2시간 정도 떠오르다 돌연 사라져버렸다. 아직까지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그 유적지에서 황금 십자가가 출토되었다고 한다. 시부야의 근처를 지나는 지하 통로에는 지워선 안 되는 낙서가 있다. 예술가를 꿈꾸던 젊은이가 자살하기 전에 컬러 스프레이로 그린 팝아트인 것 같다. 언뜻 보면 의미불명한 영단어의 나열이지만 밤에는 저주의 말로 변화한다고 한다. 하지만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낙서가 더 씌워져 버렸기 때문에 어떤 것이 그 낙서인지 알 수 없다고 한다. 야마구치에 있는 한 5층 건물에는 계단에 층수를 나타내는 표시가 없다. 이것은 엘리베이터도 마찬가지로 버튼에는 층수 대신 그 층의 세입자명이 쓰여져 있다. 그리고 한밤중이 되면 계단의 사용은 금지된다. 그 이유를 빌딩의 오너에게 물으면 반드시 이렇게 대답한다. 가끔씩 층수가 증가합니다. 1957년 남태평양에서 한 명의 스웨덴 군인이 무인도를 발견했다. 동시에 그 무인도에 있는 189종의 독특한 진화를 이룬 포유동물이 발견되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1950년경 독일의 한 시인이 발표한 시에 새로 발견된 생물의 생김새를 읊었다고 생각되는 시가 존재했다. 그 시인은 어디서 그것들을 본 것일까? 시마네현 마스다시에는 흰 차가 다녀서는 안 되는 건널목이 있다. 자동차 한 대가 통과할 수 있을 정도의 작은 건널목이지만 사고가 일어난 것은 아니다. 어떤 경위로 이러한 소문이 도는지도 밝혀지지 않았다. 단지 흰 차로 건널목을 건너면 차내에 여자의 비명이 들린다 라는 소문이 있다.
이탈리아의 낡은 항구 도시에는 아하라라고 불리는 독특한 의식이 전해지고 있다. 그것은 의식 중의 행동이나 소도구 등이 제사의 의식을 꼭 닮았다. 여행 중이던 사무라이가 어부에게 알려줬다 라든가 표류하던 동양인이 알려줬다 라는 전설이 있지만 증거는 없다. 단지 이 항구 도시에서는 100년 전부터 해난사고가 일어나지 않는 것만은 사실이다. 지금부터 약 10년 전 웨일즈에 원하지 않는데도 순간이동을 하는 남자가 나타났다. 일순간 수백 미터를 이동한 목격 증언도 전해졌다. 나날이 이동하는 횟수도 증가해 방송국에서 취재를 왔는데 그는 행방불명이 되었다. 마지막으로 대화한 그의 친구는 그에게 꿈의 신이 나타나 곤란한 표정을 짓는다 라는 말을 들었다고 한다. 타이베이에 무엇이든 수신할 수 있다는 남자가 있었다. 눈을 감고 집중하면 텔레비전, 라디오, 전화, 무선 같은 것을 수신할 수 있었다. 그 능력을 계속 쓰면서 수신감도나 범위도 강화되어 갔지만 그는 대학생 무렵에 수신 행위를 끊었다. 그는 계속 수신하고 있으면 무서운 것을 들어버리기 때문이다 라고 떨면서 말했다. 영국의 한 항구 도시에서 갑자기 직경 1m 정도의 구멍이 길의 한가운데에 뚫려버렸다. 구멍에는 녹색의 탁한 물이 고여있고 상당히 깊었다. 시에서는 안전을 위해 철판을 깔아놓고 있었지만 근처 주민의 요청으로 구멍을 메워 도로를 포장해버렸다. 그 이유는 밤이 되면 가끔 철판 아래로부터 노크 소리와 함께 실례합니다 라고 하는 남성의 목소리가 들려왔기 때문이라고 한다. 어떤 호수에서 익사자가 다수 나왔던 적이 있다. 과거 한 명의 청년이 호수에 빠진 소녀를 구출했다. 그의 신속한 판단과 필사의 구조에 의해 소녀는 목숨을 건졌다. 목숨을 건진 소녀는 후에 청년에게 수면에 비친 자신에게 질질 끌려 들어갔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한다. 오스트리아에 사는 물리학자 라스호파는 갑자기 자택에서 행방불명되었다. 중력에 관한 연구가 전문이었던 그는 그날도 실험이나 논문의 작업을 하고 있던 것이라고 생각된다. 라스호파의 자택에는 밖으로부터 침입된 흔적도 없었고 현관이나 창은 잠겨 있었지만 밀실은 아니었다. 무엇인가가 뚫었다고 생각되는 사람 크기의 구멍이 천장에 있었기 때문이다. 라스호파는 중력을 거슬러 하늘로 올라간 것일까?
이탈리아 한 교령수레에서 로자 메르첼이라는 영혼이 어떤 남자에게 빙의해 자신은 산채로 매장된 사람이었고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시체를 발굴해 전시해 주었으면 한다고 호소했다. 파내진 시체는 얼굴이 왼쪽으로 향해 있었고 왼손가락뼈는 자신이 갉아먹은 흔적이 있었으며 무릎은 관을 밀어 올리듯이 굽혀져 있었다. 1962년 캔자스주의 존 페이나스는 치매가 걸린 모친을 살해한 혐의로 체포되었다. 그중 이상했던 것은 존의 손으로 심어진 여러 개의 흰 카네이션 중에서 어머니를 묻은 장소에만 진한 붉은색의 카네이션이 피어 있었다는 것이다. 어느 부부가 집을 지었다. 보안을 위해 현관에는 자동 잠금 장치와 카메라 등도 설치되어 있었다. 어느 날 밤 브레이크 소리와 함께 무엇인가가 치여서 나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집안의 모니터에는 뺑소니 사건 현장이 비추어지고 있었다. 남편은 당황해서 도우러 나갔지만 밖으로 나오니 도주하는 차도 사고로 튕겨진 사람도 눈에 띄지 않았다. 그러자 집안에서 카메라를 보고 있던 아내가 외쳤다. 그 사람이 일어나서 당신 쪽으로 가고 있어. 괜찮아? 시즈오카에 사는 한 노파는 삼색털 고양이 할머니라고 불리고 있다. 유년 시절부터 잠시도 빠뜨리지 않고 고양이를 계속 기르고 있었고 노파가 키우던 고양이가 모두 삼색털 고양이이기 때문이다. 왜 모두 삼색인가요? 라고 물으면 삼색 고양이가 죽으면 반드시 새로운 삼색 고양이가 온다고 한다. 고양이의 사인은 병사이거나 교통사고이기도 했지만 죽은 후 며칠 뒤에는 반드시 삼색털의 새끼 고양이가 찾아온다고 한다. 캐나다의 앨버트주에 살고 있던 락피셔맨은 살면서 한 번도 어패류를 먹지 않았다. 그는 날 생선은 물론 굴소스를 조금이라도 사용한 요리면 냄새를 맡는 것만으로 구토를 해서 마트의 물고기 코너에도 가까이 갈 수 없었다. 그는 43세 때 입에서 8리터의 물과 20마리에 가까운 작은 물고기, 7개의 조개를 토해낸 후 죽었다. 그를 해부한 의사의 말에 따르면 그의 위에는 많은 수의 궤양이 있었다고 한다. 남미 아마존 유역의 작은 마을에 물이 말라 흙이 보이는 우물이 존재한다. 그것은 현지의 말로 지구의 구멍이라고 불리고 있다. 그곳은 뭐든지 흡수하는 악마가 사는 장소로 여겨져 접근 금지라고 한다. 한 주민이 말하기를 우기에는 마을 전체가 침수되지만 그 우물의 주위만은 마치 목욕탕의 마개를 뽑은 것처럼 물이 빨려 들어가게 된다고 한다.
1986년 사이타마의 어떤 주택의 욕실에서 백골 시체가 발견되었다. 최초의 발견자는 그 주택의 관리인이었다. 한 달 후에 입주하고 싶다고 하는 젊은 부부를 위해 건축 이래 아무도 입주한 적이 없는 그 방의 열쇠를 처음으로 열었을 때의 일이었다. 1984년 4월 벨 마크레 부인의 장례식에 약 400마리의 벌이 참석했다. 일찍이 벌들은 벨이 노래를 시작하면 그 소리를 듣고 모였다고 한다. 관이 무덤에 들어갈 때에는 이별을 아쉬워하는 것 같이 무덤 위에 머물고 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죽은 벨을 포함해 장례식에 참석한 사람들 중 벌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인물은 한 명도 없었다고 한다. 18세기 초반 멕시코의 어느 곳에 부임해온 프란시스코 히메이네스 신부는 현지인으로부터 기묘한 이야기를 들었다. 현지인의 이야기에 의하면 멕시코의 한 오지에는 거대한 용이 있다고 한다. 이를 흥미롭게 여긴 히메이네스는 몇 명의 동료와 함께 그 장소로 찾아갔지만 거대한 바위 외엔 아무것도 없었다고 한다. 그들은 그곳엔 바위밖에 없다고 현지인에게 말했지만 현지인은 그 장소는 바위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만 말했다. 린다 백작 부인은 어느 날 한 무역상으로부터 회춘의 유약을 사게 된다. 늙은 부인은 시녀를 불러 신체의 어떤 주름이라도 지워버린다고 하는 그 유약을 전신에 바르게 했다. 2일 후 부인의 얼굴에 있던 주름은 사라졌고 피부도 10대 아가씨 같은 모습이었다. 부인은 기쁨을 차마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다. 하지만 그녀는 치매 상태가 되어 있었다. 아무래도 뇌의 주름까지 지워져 버린 것 같았다. 1950년 아이오와주의 농부 카네기는 성격 좋은 주정뱅이였다. 그가 과음을 하면 가끔 소식이다 라고 말한 다음에 기이한 미래의 뉴스를 말했다고 한다. 뉴스의 내용은 반세기 후의 일이기 때문에 확인할 수도 없었지만 동료들은 뉴욕의 빌딩에 비행기가 돌진하는 내용이나 흑인이 대통령이 된다든가 하는 기묘한 이야기를 즐기고 있었다. 그는 60세에 술집에서 심장발작을 일으켜 죽었지만 친구들은 죽기 직전에 그가 2025년 이후 소식 없음이라고 외치는 것을 들었다고 한다. 변호사인 켄 씨는 어느 날 집에 가던 도중 흰옷의 노인이 켄 씨의 댁은 어느 쪽인가? 라고 켄에게 물어왔다. 그는 자신의 이름을 밝히고 노인을 집에 안내했다. 집에 도착하니 어느새 노인은 사라지고 없었다. 다음 날 켄은 축구 복권으로 $1,000를 얻었다. 그 다음 주에도 낯선 노인이 켄의 집을 물어보았다. 켄은 기뻐하며 또 노인을 안내했다. 이튿날 아침 그는 침대에서 급사했다. 전날의 노인은 검은 옷을 입고 있었다고 한다.
치바현에 있는 병원의 외벽에는 환상의 벽화라고 불리는 낙서가 있다. 그린 사람은 말기암으로 입원하고 있던 미대생으로 어느 날 그녀가 그림 앞에서 죽어있는 것을 발견했다. 투병의 괴로움을 그대로 그린 것 같은 벽화는 유족마저도 절규해 그림은 곧바로 지워졌지만 지금도 야근하는 간호사나 경비원이 저절로 그려지는 벽화를 보고 있다고 한다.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행해진 일을 나타내는 정확한 자료는 공표되어 있지 않다. 당시 소련군이 자료들을 거의 소각해버렸기 때문이다. 미국과 영국의 조사위원회는 버려진 자료들 중 불에 타지 않은 서류의 일부를 복원하였지만 소생, 증식, 처리하지 못했다라는 말이 반복되어 있었고 결국 아무것도 밝히지 못하였다. 일본의 영능력자가 텔레비전 기획으로 윈체스터가의 미궁 저택을 가게 되었다. 그곳은 윈체스터 부인이 악령을 달래기 위해 죽을 때까지 저택의 증축과 개축을 계속했다고 한다. 저택의 도면을 본 영능력자는 집안에는 들어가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라고 TV 스텝에게 경고했다. 입구에서부터 부인의 방에 갈 때까지의 순서가 마치 악마를 소환하는 마법진처럼 생겼다고 한다. 일찍이 시가현에는 함대도라고 불리는 4개의 섬이 있었다. 그 섬은 아침 안개가 있는 날에는 정말로 네 척의 군함처럼 보인다고 한다. 그러나 1944년 하룻밤새 1000명에 가까운 그 섬의 거주자가 홀연히 자취를 감추었다. 해저 화산의 분화에 의한 지반침하라고 추측되지만 나라의 위기를 구하기 위해 섬이 정말로 출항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적지 않았다. 이시카와현에 있는 산에 들어간 한 여성은 잡초와 이끼에 덮인 사원을 발견했다. 그 사원은 돌로 만들어져 있어 아직도 누군가 사용하고 있는 것처럼 깨끗했다고 말했다. 여성이 사원 안에 들어갔을 때 그곳에 배치되어 있는 것 모두가 자신의 방에 있는 물건과 같은 것을 깨달았고 기분이 나빠져 집에 돌아가 보니 방의 마루에는 그녀가 사원에서 걸었을 때의 위치와 똑같은 발자국이 남겨져 있었다. 1969년 영국의 찰즈 풀톤 씨는 놀랄만한 광경을 보았다. 개인용 비행기로 요크셔주 상공을 비행하던 중 전방에 낀 안개에서 공중에 떠오르는 큰 바위가 나타났던 것이다. 큰 바위의 정상에는 등대가 세워져 있어 근처를 비추고 있었다고 한다. 풀톤 씨는 잊혀지지 않는다. 마치 마그리트의 그림 같았다. 라고 말했다.
나이지리아의 한 마을에 모란가테 삼보라고 하는 노인이 있었다. 그는 35세 때에 술에 몹시 취해 딸꾹질이 나온 이래 평생 딸꾹질이 멈추지 않았다. 이상한 것은 딸꾹질의 주기가 딱 57초였고 그에 대한 원인은 밝혀내지 못한 채 이 노인은 69세에 세상을 떠났다. 1960년 11월 61세의 스페인의 농부 바렌치노 고메스는 불면증 치료차 마드리드의 한 병원을 찾았다. 그는 지난 50년간 단 한숨도 자본 적이 없었다고 했다. 장기간의 테스트 결과 의사들은 나는 10살 이후로 세상의 다른 사람들이 자고 있는 동안 부엌의 난로 앞에 앉아 닭이 우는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의 이야기를 믿지 않을 수 없었다고 한다. 멕시코에는 오늘날 많은 의문을 남기고 있는 파칼왕의 무덤이 있다. 파칼왕의 무덤 뚜껑에는 마치 현대의 로켓을 연상시키는 문양이 조각되어 있었고 그 뒷면에는 전 세계의 언어를 섞어놓은 듯한 5줄의 글이 적혀 있다고 한다. 1784년 영국 남부지방의 한적한 시골 마을에 검은 옷을 입은 남자가 방문했다. 당시에는 볼 수 없었던 독특한 양식의 옷 때문에 남자는 시선을 끌 수밖에 없었다. 남자는 4일간 마을을 돌아다니다가 사라졌다. 23년 뒤인 1807년 남자는 다시 마을을 방문했는데 놀랍게도 23년 전과 변함없는 얼굴이었다. 남자는 4일 동안 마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 또 사라졌는데 그 후로도 23년마다 검은 옷을 입은 남자가 방문한다고 한다. 어느 숲에는 신목이라고 하는 큰 나무가 존재하고 있다고 한다. 일본의 야쿠섬에 자라는 삼나무와 비슷한 크기여서 보려고 하는 사람도 많다. 어느 날 한 남성이 자신이 신목과 동등한 존재라고 떠든 일이 있었다. 그리고 며칠 후 그는 자택의 벽에 죽고 싶지 않다라는 글자를 무수히 남기고 자신의 신체에 하늘의 저주라고 새긴 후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 신이 벌을 내린 것일까? 지구공동설을 주장하던 리처드 버드 제독의 말을 그 당시엔 아무도 믿지 않았다. 1971년 임종 직전에 그는 가장 친한 친구에게 자줏빛이 도는 원형 물체를 남겨줬다. 하지만 그의 사망과 동시에 원형 물체는 사라졌다고 한다. 바티칸의 비밀도서관에는 실제로 마법서가 존재한다. 연대를 알 수 없는 그 책은 쭉 도서관에 있어 왔는데 교황 바오로 3세에 의해 처음으로 존재를 드러냈다. 책을 읽은 바오로 3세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린 채 다시 그 책을 비밀도서관 깊숙한 곳으로 숨겨놓을 것을 명령했다고 한다.
사람은 죽기 바로 직전에 지금껏 알아보지도 못했던, 알고 싶었지만 이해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의문점, 현대에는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지식을 아주 짧은 시간에 모두 이해할 수 있다. 천국과 지옥의 존재, 외계인의 존재, 미스테리한 일들의 진실 등등을 말이다. 하지만 스스로 생을 마감한 사람들 중 대부분은 단 한 가지 사실 때문에 눈을 감고 죽지 못한다. 고대 이집트 시기 람세스 2세의 시대에는 지금은 허무맹랑하다고 여겨지는 연금술이 성행하던 때였다. 당시에 가장 유명했던 연금술사는 실제로 철을 금으로 바꾸는 데 성공했다고 한다. 그것에 만족하지 못한 그는 수년간의 노력 끝에 새로운 물질을 연금할 수 있었는데 그 물질은 현재 지구에서 찾아볼 수 없는 성분이라고 한다. 연금술사는 자신이 연금해낸 물질의 특별한 능력과 심각한 위험성을 깨닫고 물질과 함께 자취를 감췄다. 그와 친분이 있던 사람들은 그가 만들어낸 물질이 아무것도 없는 허공에서 폭발했다고 한다. 캔자스주에 거주 중인 데이먼은 어느 날 저녁 인적 없는 길로 편의점에 가던 도중 한 남자와 마주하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다. 남자는 바로 자신이었던 것이다. 그 남자는 한참 동안 말없이 자신을 향해 웃더니 그에게 우리뿐만이 아니라는 말을 끝으로 사라졌다. 그리고 일주일 후 TV에서 자신과 똑같이 생긴 데이먼이라는 남자가 무장강도에 의해 피살되었다는 소식이 흘러나왔다.